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뜻을 묻는 과정 없이 모든 것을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계획대로 진행한 결과 혼란과 무질서 그리고 폭력이 난무하는 사회를 만들어 버린 현장을 우리는 마지막 부분에서도 보게 됩니다. 사사기 말씀이 끝이 나면서 우리에게 뭔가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기보다는 마음이 무겁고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과 베냐민 지파와의 전쟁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사라지게 될 뻔했습니다. 증오의 감정이 결국 한 지파를 멸절시키는 데까지 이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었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들의 지나친 행동이 옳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뉘우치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까지 합니다. 그들의 잘못과 그들의 거역에 대한 응징이고 심판이라고 생각했고 그것이 마땅하다고 자신들이 생각할 때는 옳다고 여기고 행한 일이지만 결과적으로는 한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결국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큰 불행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수습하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대책을 내게 되는데, 그게 이제 어제 말씀에 보면 미스바의 총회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누군가, 그것을 조사하게 되었고 야베스 길르앗의 사람들이 총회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쳐서 진멸을 하게 합니다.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또 다른 폭력을 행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젊은 처녀 400명, 결혼하지 않은 젊은 처녀 400명을 얻게 되죠. 그리고 그들을 실로에 있는 진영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런 다음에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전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전쟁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평화의 관계가 아니죠. 아직 화해하고 다시 하나가 되는 이런 관계가 아닙니다. 600명이 지금 살아남아서 숨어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평화의 제스처를 취한 거죠. 이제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용서할 테니 너희들도 이스라엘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라. 그렇게 해서 베냐민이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올 수밖에 없죠. 지파 전체가 다 멸절될 상태에서 600명의 남자들만 살아남았는데 그들의 평화 제스처에 응답하는 것이 또 그들이 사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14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 다시 말하면 400명의 여자들을 베냐민의 아내로 주게 됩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600명이고 길르앗 여자들은 400명이기 때문에 아직도 200명이 부족했습니다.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이 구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정적인 행동이 낳은 결과가 그들로 하여금 뉘우치게 만든 겁니다. 아, 우리가 잘못했구나. 너무 지나쳤다. 감정적으로 우리가 일을 행함으로 지파 하나가 완전히 없어지게 되었구나. 그것을 그들이 이제 깨달은 거잖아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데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들의 감정적이고 폭력적이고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한 것이 얼마나 악하고 위험한가를 그들로 깨닫게 하셨다는 것이죠. 사람이 흥분해서 감정적으로 행동할 때는 분별이 잘 되지 않잖아요. 또 그렇게 흥분해 있는 상태에서는 자기 자신들의 생각과 행동이 옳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런데 일을 다 저지르고 나서 결과를 보니까 사실 자신에게 큰 손해가 되거든요. 아, 그때 내가 분별 없이 감정적으로 행동을 했더니 결국 내게 이익이 되지 않고 오히려 내게 손해가 되고 내 삶에 오히려 큰 불행을 자초하는 일을 하고 말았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잖아요. 그때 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아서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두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구나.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셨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들이 뉘우치면서도 또 자신들의 방식대로, 자신들의 생각대로 행동하고 있는 것이 21장의 모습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들입니다. 16절에 보면 회중의 장로들이 말합니다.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자기들이 다 없애려고 했으면서 또 이들을 어떻게 살려야 할까라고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17절에 말하죠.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18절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자신들이 결정하고 자신들이 맹세한 것을 또 뒤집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남은 200명을 대를 잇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하고 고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들의 말이나 이들이 행하는 것들을 보면 상당히 강제적이고 억지스럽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자기들의 방법대로 일을 추진하다 보니까 결국 매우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들이 생각해낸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19절 이하에 보니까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는데 이 명절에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올 때 남은 베냐민 자손의 200명들이 실로의 딸들 중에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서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는 것이 그들의 대책이었습니다. 왜? 부모가 자신의 딸을 자녀에게 주는 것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맹세를 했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이스라엘 자손의 딸들을 베냐민 사람들에게 주지 않기로 그들이 맹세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맹세를 어기지 않으면서도 베냐민의 남은 200명들에게 신부감을 얻게 하려면 강제로 납치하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얼마나 억지스럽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폭력적인 일입니까? 만약에 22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왜 너희들이 우리의 딸들을 납치해 가느냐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답을 하라는 거죠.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이게 짜고 치는 일이긴 하지만 합법적으로 베냐민 자손에게 아내를 주면, 딸들을 아내로 주게 되면 맹세를 어기는 것이니까 저주를 받지만, 그들이 강제로 데려가거나 납치를 하면 우리가 준 것이 아니니 딸들의 부모도 잘못한 것이 없다. 그럴싸하죠. 이렇게 모든 것을 강제로, 억지로, 그리고 폭력적인 방법으로, 힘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집단의 명령과 주장에 아무 소리 하지 못하고 당하거나 피해를 입거나 목숨을 잃거나 또 끌려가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이 사사기 마지막 상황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베냐민 지파 나머지 200명의 살아남은 자들도 실로의 여자들이 명절에 춤을 출 때 납치를 해서 아내로 얻게 되어서 베냐민 지파가 멸절되지 않고 살아남게 되었다. 그것이 사사기 결말의 이야기의 내용입니다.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그들이 벌인 일 때문에 이스라엘 사회 전체가 큰 혼란에 빠졌지만 또 그들이 그들의 방식대로 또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이 모든 문제를 또 매듭지어서 결국 모든 일을 정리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일이 해결된 것 같고 문제가 다 매듭지어지고 평화를 얻은 것처럼 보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폭력적인 사회가 그렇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힘없는 자들을 짓밟고 그들을 희생시켜서 모든 것을 정상화시키고 또 평화로운 환경을 만들어 갈 때 겉으로 볼 때는 질서가 잡히고 평화가 찾아오고 모든 것이 정상화되어서 안정적으로 보이지만 그 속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눈물과 희생과 또 상처가 그 속에 남아있는 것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25절 결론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다 보니까 힘이 지배하는 세상이 되고, 힘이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힘없는 사람들이 희생을 당하고 억울함 속에서 상처를 받고 숨죽여 살아야 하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뜻대로, 감정대로 행동하게 되면 후회할 일도 생기지만 또 많은 사람들을 폭력으로 짓밟는 악행을 저지르고 말게 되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뜻을 전혀 묻지 않고 자신들의 뜻대로 행하는 삶, 혼란과 무질서의 세상이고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힘대로 모든 것을 해나가는 그런 세상, 결코 하나님이 원하는 세상이 아닌 것이죠. 이렇게 어두운 분위기로 사사기 말씀은 끝이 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대로 이스라엘은 중지가 되지 않고 이런 가운데서도 역사는 흐르고 또 다른 시대로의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러한 변화와 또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지게 됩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개입하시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어두운 터널 속에 그대로 있지 않고 다시 하나님의 빛을 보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둠의 시대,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시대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보고 계시고 그들을 돕기 위하여 준비하고 계시고 그리고 일하고 계신다는 것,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삶이 아니라 겸손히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